매년 0.2%씩 줄어드는 뇌노화는 35세부터 시작되고 55세 이후부터 본격적인 뇌노화가 진행된다 합니다. 뇌노화로 인해 가장 많이 발생하는 질병은 뇌출혈과 뇌경색이고 그 다음은 치매와 알츠하이머병입니다. 치료가 되지 않는 병, 치매. 처음에는 기억을 잃고 점점 나를 잃고 마침내 모든 것을 잃는 세상에서 가장 슬픈 병이라고 합니다. 치매로 발병되기 전 단계인 경도인지장애는 치료가 가능합니다. 놀라운 것은 맨발 걷기를 한 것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직접 체험을 한 것입니다. 경도인지장애가 일어나고 5년 이내에 치매로 진단받는 비율이 70%에 이른다고 합니다. 그런데 경도인지장애 증상을 본인도 주변 가족들도 잘 모른다는 사실입니다. 말 그대로 인지력이 약해 그냥 지나친다는 말입니다. 큰 문제가 일어나는 것도 아니니까요. 경도인지장애를 경험한 나는 바로 이해가 되더군요. 제가 똑같았으니까요. 그래서 조기 발견이 중요합니다. 사전 예방관리로 치매를 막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검사를 하지 않고서는 뇌질환은 알 수가 없습니다. 평소 뇌도 예방관리하면 큰 문제가 되지 않는 질병이 치매입니다. 뇌는 우리 몸의 감제탑과 같아서 한번 병들면 되돌릴 수 없고 대신해줄 기관이 없기 때문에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지금부터라도 뇌 건강에도 관심을 가져야 60, 70대에 가장 많이 발생하는 치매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6가지 상황을 잘 지킨다면 치매 걱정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첫째, 금연과 절주. 65세 이상 암 발생률 1위가 폐암입니다. 폐암의 주 원인은 흡연입니다. 담배 피지 않는 사람까지 걸리게 만드는 암이죠. 치매보다 먼저 인생 끝날지도 모르는 것이 폐암이고, 과도한 음주와 더불어 비만도 생명 단축의 지름길임을 명심하십시오. 둘째, 맨발 걷기와 근력운동. 운동은 건강의 최고의 명약입니다. 맨발 걷기로 경도인지장애가 없어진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기억이 되살아나고 안개속 같은 머리가 맑아지고 이명이 없어지고 전립선 증상이 사라지는 등 정신과 몸의 변화가 놀라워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저에겐 맨발 걷기가 신의 한 수였습니다. 그리고 노화로 인한 근감소는 질병의 원인이 되는 것을 알게 되었고요. 근감소를 막아주고 근력운동을 겸할 수 있는 맨발 걷기를 적극 권유합니다. 첫째, 건강식과 뇌에 좋은 식단. 기본적인 건강한 식단은 탄수화물 섭취를 줄이고 채소와 식물성 단백질을 섭취하고 육가공식품을 멀리하는 식단입니다. 어류와 해초류는 주 2, 3회, 붉은 육류는 되도록 적게 먹는 것이 좋습니다. 뇌 건강에 좋은 음식은 불포화 지방산이 많이 함유된 연어, 고등어, 참치 등 등푸른 생선과 들기름, 들깨, 호두입니다. 단백질이 풍부한 콩, 두부, 계란은 매일 섭취해도 좋은 식재료입니다. 불포화 지방산 오메가3는 체내 생성이 되지 않고 음식으로 섭취를 해야 하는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넷째, 뇌 활성화를 위한 뇌 운동. 뇌가 건강해지면 떨어진 체감각도 되찾게 되고 떨어진 인지력도 오릅니다. 치매 예방 관리를 위한 뇌 운동법 따라해 볼까요?
뇌 건강을 좋아지게 하는 운동법도 있습니까?
있죠. 열심히 노력하면 60세, 70세, 80세까지도 계속 뇌를 발달시킬 수 있다는 게 지금 뇌로빅이라는 말로 제가 간단한 뇌로빅 동작들을 좀 많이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예.
같은 방향으로 엄지나 새끼를 이렇게 쏠리게 하고 또 반대 방향으로도 이렇게 해서 네.
예, 예. 잘하시는데 난 너무 어려워가지고 이게.
네. 그래서 엄지와 새끼 손가락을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같은 방향으로 천천히 보시면서 하시면 돼요.
예, 예, 예,
보시면서 이렇게 주먹을 엎어서 하셔도 되고요.
예.
네. 편한 방향대로 네.
만만치 않아요, 이거.
이렇게 나를 바라본 상태에서 하셔도 좋습니다.
어,
그냥 손목이 편한 방향에서 네, 하시다 보면은 저처럼 좀 빨리 하실 수도 있습니다.
연습하시면 좀 빨라지니까요. 처음엔 굉장히 어색해요.
빨라지죠. 맞습니다. 주먹을 이렇게 쥔 상태에서요.
예, 예.
검지 손가락과 새끼 손가락을 이렇게 펼치면 네, 이렇게요.
예, 예. 아, 이렇게.
네, 이렇게.
예,
네, 이렇게 네모가 만들어지죠.
예.
자, 이제 손가락을 <laughs> 바꿔서 이렇게.
아, 이걸. 야, 헷갈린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네. 그렇죠. 엄지와 새끼 손가락을 반대쪽으로 <laughs> 바꿔주시면
어, 어, 어. 만만치 않아.
만만치 않죠?
만만치 않아.
네, 그래서 이렇게 네모를 번갈아 가면서 만들어주는 건데요.
오.
사실은 아까 전에 알려드렸던 그 엄지 새끼 손가락 동작에서 엄지를 검지 손가락으로 바꾼 것 뿐이에요.
야, 이거 만만치 않아. 아, 이거 바보가 된다. 느낌.
딱 이렇게 빵! 토끼 모양을 만들고 이렇게 권총을 딱 쏘는 거죠.
예, 예, 예. 빵. 예.
반대쪽으로도 빵!
아, 이렇게 하고, 이렇게.
네, 네.
아, 어.
그래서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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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요건 좀 낫다.
이거 좀 낫죠? 모든 손가락을 또 많이 쓰기 위해서 거미줄 타기 동작도 알려드리는데요.
어.
보통 어릴 때 이렇게 거미줄 막 이렇게 타잖아요.
예, 예, 예. 이거, 이거, 이거.
네, 그렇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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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좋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손가락으로 한번 타보세요.
이건 좋아. 어.
네, 세 번째 손가락으로.
야, 이건 이제 헷갈리기 시작하네.
네, 세 번째 손가락으로. 네.
이건 그래도 좀 할 수 있.
자, 네 번째 손가락도 한번 타볼까요?
네, 네 번째.
네, 천천히 네 번째 손가락씩. 엄지손가락은 계속 그대로 쓰시고요.
네.
네 번째 손가락으로.
일단 손가락 자체가 이렇게 안 돼.
<laughs> 손목을 좀 많이 비틀면서 이렇게 마지막으로 새끼손가락까지.
아,
네, 이렇게 하면 모든 손가락 자극이 다 되죠.
에, 아, 이렇게.
자, 검지, 검지 타다가 중지, 약지, 네, 인지, 약지, 다시 인지, 중지, 검지, 중지, 인지, 약지.
어, 야, 이거 바로 헷갈려지는데? 야, 선생님 절대 치매 안 오겠네요.
네, 이런 식으로 손가락을 하나씩 하나씩 더 내려가면서 또 올라오면서 해보시면 재밌습니다.
네. 아, 근데 연습을 하면 된다니까 다시 보기 하셔서 요거 따라서 연습해 보시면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네.
처음엔 내가 이 정도인가 싶어 당황했지만 시간 날 때마다 열심히 했더니 지금은 좋아졌습니다. 치매 예방을 위해 꼭 필요한 뇌 운동입니다. 다섯째, 기록과 자극. 용불용설처럼 뇌도 사용 안 하면 그 부위가 퇴화되듯 기억에서 사라집니다. 이럴 때는 자극을 주는 반복학습으로 뇌를 활성화시켜야 합니다. 잊었던 단어를 자기 전에 반복 암기하고 손글씨로 일기를 매일 기록하세요. 자극은 죽어가던 신경세포를 되살리는 최고의 학습법입니다. 최소 2주를 실행해 보세요. 놀라운 젊은 뇌로 돌아올 것입니다. 여섯째, 충분한 수면. 충분한 수면은 베타 아밀로이드를 배출시키고 원활한 혈액순환을 돕습니다. 무엇보다 수면 시간 동안 뇌의 정보를 활성화하고 불필요한 기억은 제거합니다. 교통정리를 하는 거죠. 그리고 알츠하이머와 같은 퇴행성 질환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신경세포 연결이 방해받아 판단력과 인지력이 감소됩니다. 만성적인 수면 부족은 우울증과 심리적 불안장애로 이어지기도 하고요. 건강한 뇌를 만드는데 질 높은 수면은 필수적입니다. 치매는 내가 나를 모르게 합니다. 가족을 파괴합니다. 치료제도 없습니다. 하지만 치매를 극복할 건강한 뇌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이 곁에 있습니다. 모두 행복한 시간으로 이어지길 기도합니다.